동쪽 하늘에 구름이 자욱한 가운데 태양이 아름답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7일 금요일입니다. 기러기들도 어디론가 단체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찬란히 떠오르는 태양 앞쪽에는 여기저기 여기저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건물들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저 건물들은 분명 새들이 사는 집도 아니요, 짐승들이 사는 집도 아니요, 오로지 사람들이 살기 위한 주거 환경입니다. 빽빽하게 들어찬 건물들, 지금도 계속 여기저기 여기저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수많은 집들은 누군가가 다 소유하고 있는 집들입니다. 이렇게 여기저기 한없이 올라가고 있는 집들이 있는 가운데 아직도 자기 집이 없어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저런 좋은 고층 아파트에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결코 고층 아파트가 좋을까요? 하하하. 경치는 아름답고 좋습니다. 또한 공기도 아름답고 좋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초고층 건물로 올라가게 되면은 공기가 더 좋을 리는 없겠지요. 바람이 세고 하였던 장단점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고층 아파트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한없이 올라가고 있는 빡빡이 들어찬 건물들, 빡빡이 들어찬 아파트, 옛날 건물들이 하나하나 허물어지고 여백으로 남아있던 공터들이 하나하나 없어지고 그 자리에는 고층 건물이 하나 둘 한없이 끝없이 변화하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량도 점점 개량에 되어서 아파트가 변하듯이 차량들도 점점 고급 차량으로 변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태극기에 담겨있는 화합 창조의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끝없이 한없이 변화하고 발전하게 되어 있는 것이 태극기에 담겨있는 이치입니다. 요즘 대한민국 국민을 비롯한 세계 78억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자연재해가 아니라 인재인 것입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실수가 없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방해꾼 구름, 방해꾼 미세먼지, 이런 모든 방해꾼들이 이 지구상에서 사라질 때 보다 맑고 깨끗한 더욱더 아름다운 삼천리 강산이 될 것입니다.
푸르름보다는 아파트와 건물들로 가득 찬 도시. 저 도시 뒤편엔 또한 산이 있어서 푸르름이 가득합니다. 푸르름 가득한 5월에 변하고 있는 인천 도시의 모습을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태극기 선양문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